조선시대부터 지금까지 이어져온 부산에서 가장 오래된 동래시장 한번 같이 가보실까라 봉송.
동래시장 하면 뭐다? 칼국수다. 이십 년 단골 동래시장 최애 칼국수 맛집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동래시장 하면 모두가 다 아는 그 칼국수 집에 왔습니다.
저희 메밀 비빔 하나, 물 하나 주세요.
이게 이십 년 단골이거든.
음.
이십 년 전에도 인기가 많았어. 근데 내가 온 건 이십 년 전이고 그 전에도 있었거든. 내가 중고등학교 때도 있었으니까 거의 뭐 삼, 사십 년 됐나 정확히 모르겠어.
엄청 오래네.
최소 삼, 최소 삼, 사십 년 된 거야.
아니, 짜장도 있었잖아.
어, 예전에는 짜장 칼국수 있어가지고 압력밥솥 같은 밥솥에서 소스를 딱 꺼내가지고 비벼준다고.
맞
되게 맛있었거든.
아, 맞아.
지금은 없어졌대. 그게 나는 내 최애였거든. 그거는 근데 아는 사람만 먹어.
짜장? <laughs>
근데 단골만 먹었던 거지. 보통은 여기 오면 그냥 물 칼국수 아니면 비빔 칼국수만 먹거든.
어, 음, 맞지.
메인이니까. 근데 단골들은 여러 개를 좀 먹지. 그때는 가격도 엄청 쌌어. 지금도 싸지. 그때 이천오백 원 할 때였으니까. 여기는 사람 딱 보고 양을 정해주거든. 내가 예전에 왔을 때는 내가 살짝 뚱뚱했으니까 많이 주고, 좀 날씬한 사람 오면 적게 주고, 저 좀 많이 주세요 하면은 산더미 줘.
어,
그것만 먹어도 배 터져. <laughs>
김밥 먹고 싶은데?
딴 걸 먹어야 돼서 김밥은 안 돼.
이 집은 김밥도 킥이야. 시켜야 돼.
와, 색감.
음.
와, 역시.
음.
어때?
이 맛이지. 진하다, 진해. 음, 음, 근데, 음.
소스가 맞지? 와, 김밥까지. 대박.
다른 집에서 맛볼 수 없는 소스의 진함이랄까? 음. 감칠맛 폭발. 내가 괜히 이십 년 단골이 아니라니까.
맞아. 근데 좀 진해. 다른 집보다 훨씬 진짜.
음, 음. 칼국수 국물이든지, 이제 비빔이지 소스든지 진해.
면. 면발. 마, 맞아.
감칠맛.
이 맛이. 아,
전형적인 평가네. 뭔가 임팩트도 없고.
음. 멸치를 때려 부었어.
메밀 조금 천오백 원 비싸거든.
음.
근데 메밀을 먹으니까 더 고소함이 이 소스와 같이 조화를 이루면서 더 맛있다. 천오백 원 추가해서 맛이 네 배 올라가는 거야.
<laughs>
엄청 대박이지. 두 명 이상 오면은 비빔 시키고 그냥 물 시켜가지고 나눠 먹으면 되는데, 나 혼자 온다.
어, 맞아.
그럼 무조건 비빔 시켜야 돼.
어, 왜?
그냥 비빔이 오더라도 이게 국물이 오거든. 국물이 진짜 진해.
아니야. 김밥 때문에 온 거야. <laughs> 아닌가?
아니야.
그래?
이거 시키면 국물이 와. 그렇기 때문에 만약 혼자 온다.
아, 음.
그러니까 비빔 시키고 국물로 먹으면 물칼이랑 비빔칼을 동시에 먹는 효과가 있거든. 그러니까 혼밥러에게는 이게 꿀팁인 거지.
<laughs>
이십 년 단골 먹는 게 꿀팁이야.
요즘에 맛있는 집 있다고 했잖아.
음. 음.
거기 짬처. 내가 일 티어가 얘였거든.
음, 음. 근데 좀 그게 좀 더 맛있는 그래도.
아, 근데 요건 좀 칼칼하고 청량한 그런 느낌이 있어.
음, 음, 음.
이건 좀 칼칼하네.
다 기억하죠.
어, 이모 나 알지?
손님이 엄청 많은데도 다 알아.
그니까. 봉사를 하려면 눈썰미도 좋아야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건 타고난 재능인데 눈썰미 장난 아닌 것 같아.
맞아, 그건 그래.
다 기억하는 것 같아. 사장님은 안 늙으시는 것 같아.
응.
이십 년 전 그 느낌이랑 똑같아.
음.
내만 늙네.
음.
그때 이십 대 푸르푸랬던 나는 사십 대가 됐는데 이모는 그대로네.
<laughs>
국물 다 빨고 다 해가지고 다 가지고 어, 이게 맛있는 황금 소스를 활용해야 된다고.
음. <laughs>
가게 가면은 비빔 있고 물 있고 물비빔 있잖아.
어.
우리는 불비빔까지 즐길 수 있다고. 물비빔 칼국수.
와, 딱에 생기났어. 싹싹 먹었어. 어?
이게 동래시장을 많이 온 사람도 여기는 잘 안 본다고.
와. 어. 어, 맞아. 나도 처음 와.
이 동래시장 이 층 있다는 것도 모르는 사람도 많고, 뭐 저기 있는 것 같은데 굳이 안 온다고.
나 몰랐어.
그래서 한번 동래시장에 숨겨진 정석, 숨겨진 미스터리 second floor 탐색 들어갑니다. 던전 탐험과 비슷하죠?
오, 오, 깔끔하다.
뭔가 더 깔끔합니다.
아, 이 층 진짜 시원해.
일 층은 사람이 북적북적하고 열기가 있어서 더웠는데 이 층은 오히려 상쾌하다.
열기, 또 음식 하는 열기. 어, 나프탈렌 냄새는 덤입니다.
파전집도 있네.
오, 신기해.
그리고 파전 하나 먹자.
아, 파전 안 좋아하는데.
<laughs> 음, 옷집들이 많다.
오, 시원합니다. 아, 시원합니다. 옷집이 많네. 옷집이랑 공방 이런. 아까 수세미 그 뜨개질 알지?
어.
그것도 있더라. 왜? 벽걸이.
방금 뿌가 했던 걸 내가 똑같이 따라, 똑같이 따라해볼게.
미용실도 있어요? 응.
하, 시원합니다. 하, 시원합니다. 여기는 어, 옷 소지 맞습니다. 공방, 공방. 하, 하. 음식점은 별로 없다, 맞지?
어, 여긴 다 옷.
이 층으로 한 번 더 올라가 보자.
삼 층도 있나?
삼 층.
삼 층도 있나?
원래 던전 레이드 할 때 어디를 가야 돼? 보스 잡는 보스 방에 가야 된다고.
아,
삼 층. 탑을 올라갈수록 보스와 가까워진다.
이불이 시원하다.
내 말은 듣지도 않아. 와, 이거 낭만 넘치지 않나?
아니?
이 철문을 딱 여는 순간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갈 것 같은, 어, time slip, slap은 넘어지는 거고, 타임 슬립.
타임슬랩? <laughs> 타임, 타임 넘어진다. 삼십 년 전에 가서 팍 자빠라지다.
어, 어, 그, 봐봐, 멋있게.
<laughs>
영화처럼.
오,
와, 죽이네.
오,
여기가 동래시장에 숨겨진 메인 장소 하늘정원.
하늘정원. 와, 여기 시래기 천국입니다.
여기 봐봐. 여기 쿠션이 좋아가지고 여기서 런닝하기 좋다.
아, 무슨 소리야?
봐봐, 이거, 이거 발목에 부담이 없다고. 발목 무릎 부담이 없다고. 좋네. 여름에 끝자락이긴 한데 여름이라 가지고 더워서 좀 하긴 힘든데 이제 가을이나 그럴 때 오면은 일, 이 층에서 이제 식사를 하고 삼 층에 와가지고 런닝을 뛰는 거야.
아, 음.
존 투로 심박수 심박수 육십오 퍼센트로 톡톡톡 힘을 빼야 된다고. 케이던, 케이던스 백사십.
야, 저 그,
<laughs>
오, 공원 같은데 있는 헬스장 기구가 있다.
오, 공원 같은 데 있는 헬스장 기구가 있다. <laughs>
오, 스테퍼.
오, stepper.
<laughs> 끝이라.
어, 진짜 stepper다.
오, 근데 돌아가.
오,
아, 트위스트. 자, 밥 먹고 이런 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약간 가을쯤 오면은 여기가 살짝 배 꺼트리기 좋네.
응, 선선하이. 어.
그래서 만약 동래시장을 격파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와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여기서 존 투 삼십 분, 또 맛있는 거 먹고 여기 올라와 존 투 삼십 분.
옷을 가져와야 되겠는데, 그럼.
어. 동래시장이랑 계약한 동래시장 전속 모델 아니십니까? <laughs>
아, 허리 디스크 조심해야 된다.
왜 허리? <laughs> 영순에 영순다. <laughs> 영 그만 쓰고 와야 된다. 많이 찍었다. 괜히 일로 왔나?
가자. 아, 이제 배가 좀 꺼졌다. 좋습니다.
소름 끼치는 사실 하나 발견했다.
뭔데?
난 이 일대 전부가 동래시장인 줄 알았거든.
어.
그러니까 거의 태어나서 거의 사십 년 가까이, 사십 년 가까이 여기가 동래시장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동래시장은 저 건물, 건물 주위만 동래시장이었던 거야.
어. 어.
동래시장 일대로 쫙 뻗어가지고 도로까지 나가잖아.
어.
그거, 거기는 수안 인정시장이었던 거야.
소름.
소름.
뭐지?
즉, 그 유명한 신간의 호떡 있는 장소도 수안 인정시장 골목이었던 거야.
어, 어, 어. 아, 여기 보니까 이렇게 적혀있다.
어.
여기 위에.
난 그 일대가 다 동래시장인 줄 알았는데, 근데 왜 구분했을까?
응. 소름.
큰, 큰 의미는 없어 보이는데?
몰라. 굳이? 굳이? 그지?
어. 하여튼, 동래시장은 엄밀히 따지면 여기가 동래시장이다.
어.
저, 저 명장동 살 때 맨날 엄마랑 같이 구루마 들고 맨날 왔다 갔다 했거든.
어. 근데 다 동네 시장인 줄 맞지?
어, 어. 맨날 구루마 들고 막 엄마 시장 가자 하면 누나는 안 따라 나섰어.
응.
내만 따라 나섰어.
응. <laughs> 오빠 따람이야?
어, 나는 엄마 따람이었거든.
아. <laughs> 마마 보이?
<laughs> 음, 음. 나는 지금은 우리 공주 보이지?
<laughs>
음.
이리 오너라.
헐, 누가 오면 어떡해.
밥도 먹고 배가 불러가지고 요 주위에 둘러보니까 동헌이라는 조선시대 수령의 집무 공간이라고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봐봐. 이게 수령의 선정을 기리고자 세웠다고 하거든. 선정비 또는 불망비라 부르는데, 황후 아저씨는 가난한 백성들에게 황국으로 빌려주지 않고 창고에 쌓아도 썩게 한 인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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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나중에 관직이 대사성까지 이르렀대. 그런 사람이 선정비를 세웠어.
뭐지?
그러니까 이게 좀 그때는 워낙 권력이 좀 세니까 진실을 모르지. 이 사람 진짜 선정을 베푸는지 불망, 불망비를 세울 자격이 있는지.
아, 아,
나누지 왜 그게 썩게 했대?
내 말이.
붙겠지 이렇게.
어, 여기로 포박해서.
어, 어 포박한 다음에 가겠지. 아, 저 다 불게요. 아, 저 다 불 수 있어요. 역모를 누가 사주했느냐? 그것을 말하면 너는 살려주도록 하겠다. 역모를 누가 사주했냐 말이다.
아, 씨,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파?
어.
안 돼요.
아! 살려주십시오. 소인네는 정말 모릅니다요. 살려주십시오. 소인네는 정말 모릅니다요.
아프나?
아, 너 봐.
안 해.
해봐봐. 경험을 해야지.
알았어.
이제를 알렸다. 곤장형에 처한다.
이걸 민속 체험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정말 재밌습니다. 배도 살 꺼졌으니까 시장 한 번 더 둘러봐야죠.
이야, 수산시장도 있습니다. 없는 게 없네. 그래, 시장이니까 수산시장도 있어야지.
어, 놀러 가볼까?
어.
여기 죽집도 맛있다.
어, 맞아, 맞아. 우리 그때 어디, 저기였지? 공지 때 죽 사 먹었었는데, 거기도 맛있었습니다. 뭐가 많습니다.
양호시장 인기 많네.
어, 사람이 많아.
저기 한번 먹으러 가봐야 되는데 맨날 먹어야지 먹어야지 하다가 잘 안 먹게 되네.
어, 어, 맞아.
여기가 메인이 칼국수, 그 다음에 이제 보리밥, 그 다음에 죽, 그리고 수산시장, 이렇게 네 개로 딱 나누면 되겠다.
어, 미숫가루가 먹고 싶어.
어, 미숫가루?
시원하게.
내가 미숫가루의 유래에 대해서 얘기해줄까?
어, 어, 뜨거.
옛날에는 밥이 귀했잖아.
어, 어,
먹고 살기가 지금 급급했다고. 그런데 그때 막 서구 문물이 들어오면서 숟가락이 중요하잖아. 밥을 먹는 숟가락.
어.
내 숟가락이 중요하잖아. 미숫가락, 미숫가락, 미숫가락 하면서 옛날에 좀 저렴하면서도 이런 배고픔을 달래는 음식을 미숫가락, 미숫가락 하다가 미숫가루가 됐다는 나만의 전설이지.
아,
왜? 아재력이 엄청 뿜뿜했나?
이거는 안 쓸 것 같아요.
소주, 소주지.
<laughs> 으.
이거 생각한다고 지금 흰머리가 엄청 났단 말이지.
<laughs>
물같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럼 조금만 기다릴까요?
한번 한번 나가볼까요? 이게 더 먹기도 편하고 괜찮아.
네.
이게 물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먹기는 더 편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맛있게 네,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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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맛있어? 어, 지금 어, 미숫가루, 시장한 미숫가루지 맞지?
꺽꺽해. 음, 음, 음. 아, 시원하다. 맛있다. 아, 아, 이, <laughs> 입에 있어서.
방금 뭔데? 음.
이 뭐 해야 되지? 이 열기가 단전까지 다 내려가요.
어, 그랬어?
어.
여기가 이제 동래시장 뒤편인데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곳.
음.
여기 보면은 제사상, 제기 세트라 하거든.
우와. 우와. 바구니 너무 예쁘다.
어, 제사상 같은 거 파는데 요새는 다 인터넷 시키고 제사도 안 지내니까 이런 것도 뭐 잘 살 일 없는데 옛날엔 여기 와가 샀다고.
어. 음. 음.
기본적으로 그때 한 이십 년 전인데도 제기 세트 좀 이제 큰 거 막 다 있는 거 그런 거 한 사오십만 원 주고 샀다고.
음. 음. <gasps> 당한가, 이거?
몰라, 당한 걸 수도 있는데 아마 옛날에는 다 옷칠을 해가지고 옷칠하는 작업이 수작업밖에 안 되거든.
응. 아. 응.
옷칠은 계속 덧따기 작업을 해야 돼.
맞지, 맞지.
네. 그래가지고 그건 수작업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비싸지 않았을까. 그래서 되게 오래 썼어. 퀄리티 좋게.
음.
엄청 튼튼하고 내구성 좋았고. 그래서 봐봐, 저기 저런 데 샀다고 옛날에는.
아. 아.
추억이지.
와, 사, 색깔 엄청 좋다.
옛날에 이제 뭐 엄마든지 가족이랑 같이 와가지고 여기서 밥 먹고 구경하면서 제기 사고 막 그랬지.
아.
동래시장 하면 추억이지.
응.
동래시장 이꼴 추억. 동래시장은 거의 똑같거든.
어.
거의 이십, 삼십 년이랑 똑같은데 나만 자라고 주름이 생기고 흰머리가 생겼어.
이거 <laughs> 머리가 벗겨진 거를 강조하는 거야?
머리가 벗겨지고. 그래서 사람이 자연을 이길 수가 없어. 왠 줄 알아? 자연은 평생 인간의 수명보다 아득하게 많은 세월 동안 그대로 있거든. 인간은 거기서 계속 와- 바뀌는 거지. 태어나서 늙어 죽고 또 다시 태어나서 늙어 죽고. 인생 무상인 거지. 동래시장 이꼴 인생 무상이다. 여기서 옛날에 그 떡볶이 사고 항상 여기서 순대 사서 같이 갔거든.
어. 어.
이게 코스야. 신간에 떡볶이 사고 옆에 있는 찰순대집에서 순대 사가지고 같이 이렇게 행복하게.
어. <laughs> 하나만 사서 먹을까?
음.
<laughs>
<laughs> 호떡 하나만 사고.
여기 호떡은 마가린으로 굽듯이 튀겨냅니다. 여기는 떡볶이도 진짜 매콤하고 좀 많이 맵습니다. 어묵도 꽃게 뭐 요런 베이스로 만들어서 국물도 지기고요. 떡볶이 플러스 만두 무조건 필수입니다. 저희는 동네 시장을 좀 자주 와서 여기 떡볶이는 무조건 필수로 먹어서 뭐 오늘은 조금 생략해도 된다.
어, 요게 일반 호떡은 기름으로 튀기는데 여기는 마가린으로 튀기거든. 그래서 풍미가 있지.
원래 이제 사람들이 신간의 호떡 하면 떡볶이를 요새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원조는 신간의 호떡이라고.
응. 응.
호떡으로 엄청 유명했다고. 그래서 이 호떡을 삼백 원 할 때였나 오백 원 할 때였나.
삼백 원. 그때가 언제야?
지금은 천 원인데 그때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어.
어.
안에 이제 내용물이 엄청 많, 많았다고.
아.
근데 지금도 맛있긴 하거든.
응. 응.
타 호떡이랑 비교하면 맛있어. 옛날에는 이거 잘못 딱 하잖아. 이게 안에 꿀이 용암처럼 흘러나가지고 다 됐어.
꿀, 꿀. 어.
근데 요새는 그 이십 년 전보다 안에 내용물이 좀 적어진 것 같아. 근데 그게 추억 보정일 수도 있거든. 어릴 때는 원래 처음에 탁 먹어본 그 맛을 못 잊잖아.
맞지, 맞지.
그 느낌이 너무 좋았다가 또 뭐 몇 년 있다 오면 어?
왜곡, 왜곡된 느낌?
그때 느낌이 안 나네 하는데 실제로 이제 물가, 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내용물이 좀 줄어들 수도 있고.
줄어들었어.
근데 지금도 맛있지만 이십 년이 훨씬 더 맛있었다. 그래도 이게 원래 동네 시장 오면은 구경하잖아.
어.
여자들은 구경하는 게 좋아서 그냥 가도 돼. 근데 예를 들어 남자를 데려온다 하면은 무조건 호떡 한 개를 먹여줘요.
<laughs> 조용히.
호떡을 딱 쥐어주고 니 이거 먹으면서 조용히 따라오면 이렇게 이게 따라다니거든. 그래서 이 동네 시장 올 때는 항상 제일 먼저 호떡을 선빵 호떡, 선빵 호떡을 건네주고 돈은 그런 팁이 있지. 내가 동네 시장 이십 년 단골이라서 이런 팁들을 많이 전수해준다고.
알았어.
그 외에 구석구석 숨어진 맛집들이 많습니다. 족발집도 있고 반찬 가게들도 있고 시장은 작지만 알차다.
좀 숨겨진.
어, 여기에 선지국밥집 많아.
아,
선지국밥 포장하고 싶으면 냄비 들고 오면 포장해줄 수 있어.
동네 시장 쪽은 잘 안 들어오잖아.
어, 저번에 우리 여기서 엄마랑 선지국밥 포장했어. 다음엔 냄비 들고 오면 되겠다 했어.
어, 보통 전통시장 가면 선지국밥집이 있는데 이게 잘 안 보이거든.
그렇지. 어.
근데 여기, 수- 여기 숨어 있었네. 우리가 맛있는 칼국수를 먹었잖아.
어.
그럼 후식이 필요하겠지?
뭐?
보통 후식은 뭘 생각하겠노?
과자.
어, 과자잖아. 과자를 씹을 때 무슨 소리가 날까?
바삭바삭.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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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여기가 사람들이 항상 보면서 지나가는 장소긴 한데 사람들이 이게 맛집인 걸 몰라.
응.
여기가 오란다 맛집이거든. 동래시장 온다 그럼 오란다 맛집을 안 들리면 너 동래시장 안 갔구나. 너 동래시장 간 게 아니야. 넌 그냥 마실 나갔다 온 것뿐이야. 갑시다. 오란다. 여기가 크랜베리 건포도 같은 게 들어있는 유일한 오란다 집이라고.
맞지.
오란다 얼마치부터 파나요?
요게 이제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 오천 원이고요.
예.
요거는 감태 들어간 거 육천 원, 요것도 인삼 덮죽이 육천 원.
예. 예, 그럼 오천 원짜리 요걸로 주세요.
감투란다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음.
음. 아, 그, 그 옛날 부채 과자 맛 난다.
맛 괜찮으세요?
그지? 음.
예.
음, 날씨가 아직 많이 더워서 오란다는 냉장고에 살짝 보관했다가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네요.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시장통에서 오란다를 사면 대부분 그냥 뭐 일회용 봉지나 이런 데 넣어주시는데 여기는
뭔가 되게 컬 있게 담아주신다.
음.
맞지? 지퍼팩에?
여기가 뭐 양도 많고 뭔가 이제 자극적이지 않은 단맛이랄까 그런 맛.
응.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오란다 샀습니다. 바삭바삭의 숨은 맛집.
바삭바삭의 숨은 맛집은 뭐야?
아, 바삭바삭의 숨은, 어, 맞네.
<laughs> 동래시장에 숨은 맛집 바삭바삭. <laughs> 좀 이제 배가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머리에 과부하가 걸린 거야.
근데 우리 뭘만 먹지도 않았어. <laughs> 지금 먹방 유튜브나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그냥 웃을걸? 저것도 뭐야? 아, 반찬 가게.
이거 뭐야 여긴 또. 아,
동네 시장 하면 또 반찬 가게지.
그래 맞아. 우리 저기서 자주 사 먹었는데.
어, 자주 사 먹었는데 요새는 잘 안 사 먹긴 한데.
어. 어, 족발집도 이렇게 있습니다.
음, 족발 좀 맛집 많지.
응, 여기도 있고요, 족발집.
여기 동네 시장에만 있는 숨겨진 먹거리가 있습니다. 쉿, 아무한테도 알려주지 마세요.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건 바로 들어는 봤나 수제 손약과.
안녕하세요.
약과 삼천 원.
우리 집에서 만든 거라 아주 맛있습니다.
아,
또 우리 집만 있고 다른 집에는 없고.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와, 생긴 거부터가 어?
응.
약과색이 아닌데? 약과랑 비슷하면서도 약과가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왜냐면 이거는 사장님이 직접 집에서 손수 만든 손약과이기 때문입니다.
먹어볼까?
과연 시중에 파는 그냥 약과랑 맛이 어떻게 다른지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쫀득쫀득 어, 엿의 찰기가 느껴집니다.
오, 오, 엿이 있어. 과연?
음,
뭔데?
단맛이 있는데 엄청 센 단맛은 아니고 은은한 단맛이 혀를 톡 치면서 뭔가 쫀득하면서도 약간 부드러운 듯한 그런 오묘한 촉감.
식감이 아니고. 아, 똥 마려.
음, 어,
너 화장실 가야 돼.
딱 세 글자로 말해줄게.
나 응아 마려.
아, 지금 파고 있잖아. 딱 한 세 글자로 말해줄게. 너 손약과
좀 친다.
좀 친다. 맛있네. 음. 여기는 진짜 아무도 모를걸. 여기는 아무도 몰라.
아,
손약과집.
이거 추천.
음, 추천합니다.
너무 배부르게 먹어서 소화도 좀 시킬 겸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이 부에서 뵐게 까라봉성. 음.